JJ맘님, 저 집에 누수가 생겼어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죠? 안녕하세요. 재테크 도전하는 엄마 JJ맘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제 주변에서 누수로 인해서 지금 한창 공사를 진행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그분들의 걱정은 이게 과연 보험으로 처리가 될 것인가? 혹은 보험으로 처리가 된다 하더라도 내가 실질적으로 납부를 해야 되는, 지급해야 되는 금액은 얼마인가에 대한 비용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이렇게 급작스럽게 누수로 인해서 아래층에 보상을 해줘야 되는 경우에 비용에 대해서 많이들 걱정을 하실 텐데요. 이럴 때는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이라고요? 네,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일상생활 중에 우연한 사고로 인해서 대인과 대물의 배상에 대한 책임을 보상하는 그런 부분인데요. 이 보험 같은 경우에는 따로 가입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실비보험이라던가 또 화재보험, 또 운전자 보험 이런 부분에 있어서 특약으로 가입을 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현재 자신의 보험 약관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잠깐 제 얘기를 하자면 저도 한참 전에 저희 집 누수로 인해서 아래층에 배상을 해준 적이 있었어요. 이 누수로 인해서 비용이 과연 얼마가 나올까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그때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이라는 약관을 알고 나서 조금 마음 편하게 그 공사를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 공사 비용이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업체 쪽에는 280만 원을 결제했어요. 그 내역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제 화장실 양쪽에 배관에 실리콘을 정리하는데 80만 원 정도가 들었고요. 그리고 한쪽 화장실에 방수층이 깨졌다고 이제 판단이 돼서 그 부분을 수리하는데 150만 원 정도 가량이 들었습니다. 여기까지가 230만 원이고요. 나머지 50만 원은 화장실 바닥을 교체하면서 기존에 있었던 낡았던 변기와 또 깨졌던 세면대를 교체하는 등의 50만 원 정도가 추가로 발생해서 이제 280만 원을 결제했는데요. 그 중에서 보험사에서는 이제 230만 원 가량만 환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환급받았던 부분은 배관의 실리콘 작업과 바닥의 방수층 작업해서 이제 230만 원을 돌려받았던 거예요. 그런데 이럴 경우에 사실 본인 부담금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본인 부담금은 20만 원 정도를 이제 내야 되는 거예요. 저희 가족 같은 경우에는 저뿐만 아니라 모든 식구들이 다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이라는 약관을 다 갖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본인 부담금 20만 원을 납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현재 살고 있는 주택과 가입 당시에 그 주택과 주소가 일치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A라는 주택에 살면서 이 보험을 가입했어요. 그런데 B라는 주택으로 이사를 갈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주소 변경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B라는 주택에서 누수가 발생을 한 경우예요. 이럴 경우에는 보험 청구를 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사를 만약에 하실 경우에는 바로 보험사에 전화하셔서 주소 변경을 빠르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일상생활 배상 책임 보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갑작스러운 누수로 인해서 비용적으로 부담해야 될 부분이 있을 때를 대비해서 미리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실비보험, 운전자 보험, 화재보험의 그 약관들을 한번 확인해 보셔서 일상생활 책임보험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든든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